콩이 잠깐만. 아빠 해줄게. 기다려. 자기가 칼 하니까.
어.
잠깐만.
예린 기다려.
열고 다시 찍어봐.
응.
칼.
예린이 뒤로.
우와. 우와. 예. 뒤로, 뒤로, 뒤로. 우와.
핸들인가?
어.
예린 앞에 잡아야지, 핸들. 잡으세요.
예린이 건강하게 해주세요. <laughs>
우리 예린이 무럭무럭 자라도록 해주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예린이 아빠 생일 축하.
생일 축하합니다.
예린이 불 꺼? 예린이 불 꺼봐.
예린이 아빠 생일 축하해요.
<laughs>
예린이 같이 끄자. 하나, 둘.
셋.
백예린.
오빠 괴물로 자죠. 노래 놀이터로 갈까 말까? 이게 시원하네. 내가 부채를 가져올게. 부채 여기 있어봐.
예린이 하트. 어이구.
왜? 예린이가 열어봐. 네? 넣어주세요. 예린아 딸기 따야지. 예린아 이거 봐봐. 백예린.
예린이. 엄마 봐봐, 엄마. 요거 봐.
예린아 딸기다 딸기. 예린이 좋아하는 딸기.
딸기.
그치?
예린 여기도 있네.
딸기 따볼까?
예린아. 딸기다. 예린이가 딸기 따봐.
예린이 따봐.
딸기 잡고. 잡아봐, 예린이가 딸기.
우와.
우와, 엄마 주세요. 옳지.
옳지.
현미 선생님.
네.
거기는 우리 아닌데, 예린아? 예린아, 이리 와봐. 아니야, 아니야. 예린아, 딸기 따러 가자.
가고 싶나? 꽃 보고 싶나?
꽃 보고 싶어? 엄마 손 잡아, 손. 아, 꽃이다.
우와.
예린아, 뭐야? 아빠 따라가.
우와.
예린이 좋아하는 딸기잖아. 딸기. 아, 예린아, 딸기다. 딸기, 안기, 안기. 어, 알았어. 천천히. 미호 잘 익었다, 저거.
응.
안 뜨거운 거. 아, 여기서 보면 돼.
아빠 이따 갈게.
어떡해. 울어. 예린 안녕. 예린이가 할 수 있어? 아니, 여기다 놓고. 자, 예린이가 잘라보세요. 자, 이쪽 손으로 잡고. 자, 이거, 이거. 예린이가. 우와, 우리 예린이가 잘랐다. 박수. 또 다른 것도 해볼까? 예린아, 이번에 포도 잘라볼까? 포도. 자, 포도. 이쪽 손으로, 오른손으로 잡고. 아니지. 자, 포도 잡고. 또, 또, 또. 우와, 잘했어요. 응?
아빠, 아빠.
바바바.
아빠,
아빠? 아빠가 어디 갔지? 예린이 아빠가 어디 갔지?
아빠.
아빠가 어디 있어?
아빠.
아빠 없어.
아빠.
아빠 어디 갔지?
아빠.
아빠?
아빠요.
아빠가.
추.
힘줘, 힘줘. 응. 이리 응가. 응가 어디서 해야 돼, 예린아?
먹어. 여기 사진 나와, 사진 봐봐. 봐봐. 어? 나온다, 나온다. 봐봐, 이리 봐봐. 어? 사진 나온대. 봐봐. 하나, 둘. 나온다. 어? <laughs> 레인보우, 레인, 레인. <laughs> 예린이 이거 안 보이는데요? 어? 아이고, 예쁘냐. 예린이 그거 쓰고 어디 갈 거야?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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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엄마, 엄마, 아빠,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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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해줘. 안녕. 하트, 손가락 하트, 손 하트. 어, 안 돼, 안 돼. 아빠 거야.
아빠 거야. 응.
예린이 손 하트. 어, 예린이도 있지.
예린이, 예린이도 있네.
예린 하트. 어, 엄마랑 갈 거야.
엄마.
살짝 여기.
예린이 이거 입을까?
응.
예린이 이리 와봐. 이거 입어. 컹컹컹이, 백컹이. 뱀 조심하래, 오빠.
응.
어, 갔어. 오토바이. 이리 와, 예린이. 엄마 간다.
가자. 그거 뭐야? 뭐 있지? 응?
안녕. 앞에 보고, 앞에 보고. 이때. 이거 뭐야? 족제비? 수달 있다, 오빠.
응.
오빠, 나는? <laughs> 어, 갈게. 엄마 갈게.
엄마 일로 와. 예린아, 아빠 손 잡고 가자. 손 잡고.
엄마.
어.
응? 깨봐.
예린 이쪽으로. 엄마 이쪽으로.
오빠 울고 있다. 손을 앞으로 안 가는데? 가나?
예린아, 일로 와, 일로 와. 왜 거기 있어? 예린 예쁘다 해줘.
비트 주세요. 린.
예린이 어딨지? 안 보이네. 어딨지? 어디 숨어있지? 까꾸! <laughs> 예린이 안 보이네. 어딨지? 일으켜주세요. 일으켜줘야지, 예린아. 일으켜.
어디 있어요? 호랑이 옳지. 얘는 호랑이 어떻게 하지? 호랑이 어떻게 하지? 어흥. 원숭이. 원숭이.
아빠, 엄마, 엄마.
얘는 기린이 어디 있어? 기린이?
응.
기린.
응.
기린 어디 있어요? 연후야. 연후야. 연후야 어디가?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예린이 박수.
예린이 생일 축하해요. 예린이 손가락 하트.
손하트.
옳지.
예린이 사랑해요.
지금 우리 생일 파티.
자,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할머니 그리고 방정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할머니 합니다. 예린이 박수.
박수 못 쳐.
안 되네.